셋이 똑같은 옷.
여기 서봐, 이서 여기.
<laughs> 아, 웃겨.
여기 여기 서봐, 여기 봐봐. 이서야, 여기 봐봐, 여기 여기 서봐.
아, 귀여워. 아이뻐. 스마켓? 이서야, 너 걸어 다녀야 되는데. 도착했어. 내려봐. 도착했어요. 가보자.
여기 봐봐, 언니 오빠도 진짜 어, 비 오는 거 아니야?
응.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지?
비 와. Oh my god.
어떡하지? 이서 여기 어딘 것 같아?
비 와.
view가 좋은데. 이서야, 여기 안에 들어가고 싶어? 여기 이름이 뭔데? 종묘.
왜?
<laughs> 줄 너무 귀엽다. 아. <laughs> 나 서순라길에 온 거야, 이서야. 여기래. 엄마 처음 와봤어?
나도요.
이서 처음 와봤지? 로보트! 로보트!
로봇 어때?
이서 어때?
귀여워.
귀여워?
어떻다고?
귀여워.
로보트가 귀여워? 진짜? 얘야?
응. 캐치 테이블.
아, 그러게. <laughs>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다, 그치? <laughs>
여기 나보다.
이서 웃어야 돼. 응.
당신 쪽에서 여기 완전
아. <laughs> 어, 귀엽다.
엄청나 보여.
엄마 한번 보여줘봐, 사- 그림.
엄청나 보여.
그게 뭐, 이서? 어. <laughs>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
나 없어졌지.
어디 갔지? 옆구리요. 우와. 이서야, 어쩌다 보니 우리 익선동까지 오게 됐어.
여기 어디야?
가보자.
근데 복잡하지 않아?
나 못 나봤어.
어디 익선동? 엄마 아빠 와봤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랑도 와봤어?
나는 엄마 뱃속에 있어.
이서는? 그래서 못 와봤어?
여기다. 쌍스.
아, 어, 이것도 이따 먹으러 오자.
어디 갔어?
저 안에야. 저 안에. 오. 우와.
여기가 세 명.
와, 잘 있나 보다.
와, 자리 있대.
예, 배고프다. 끼야끼.
조금?
어. 뭐라고?
포도만 알지.
포도맛 아이스크림? 어, 왔다, 왔다.
블루베리.
우와.
와, 이제 이거
이서야, 봐봐. 어때? <laughs> 어때?
깜짝아.
먹어봐.
쏟아지는 건 아니겠지?
어때? 맛이 있어?
이 여기 부동산이 매물로 많이 나왔죠. 그때 샀어야 됐구나.
밥 다 먹었더니까 자줘야 돼?
응, 맞아.
밥 잘 먹었으니까 사준 거야, 맞아. 엄청 잘 먹었잖아, 밥. 이서 <laughs> 맛있어? 지금 얼굴 봐봐. 얼굴이랑 옷이랑 신발이랑. Oh my God. <laughs> 맛있게 먹어. 어휴. 이따 근데 거기 왜 앉았어? 힘들어서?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면 산책 잘하기로 했잖아.
근데 아직도 힘들어.
<laughs>
깜깜이 집 아니야?
깜깜하지 마냐? 깜깜이.
아,
깜깜이.
뭐라고? 딸기 주스?
한번 먹어봐.
오, 이거 좋겠는데. 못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먹고 있나? 나와? 어때?
하지만 나는 집에서 먹는 게 좋.
왜?
나는 집이 같이 따라라.
한번 아빠가 먹어볼게.
<laughs>
짠.
짜.
그거 과자 어디서 난 거야? 어?
응. 내가 이따 잘 빼고 올 거야.
누가?
사장님이.
사장님이가? 종묘, 이서야, 우리 여기 들어가 볼 거야? 아빠 표 사온대.
쉿.
어, 들어가자. 오빠, 표 봐봐. 이게 인당 천 원.
내가 들고 가.
이서가? 어, 꽤 좋은데?
나는 애기가 아니고 언니야니까 엄마. 엄마 나 애기하고 보여주면 나 언니거든. 이렇게.
애기.
애기하고 보여봐.
화이사 애기.
나, 나 언니인데?
<laughs> 유모차 탈 거야, 안 탈 거야?
안 될 거야.
<laughs> 가자, 이제. 걸어서.
나
여긴 뭐야? 응.
이거 봐, 있어. 와, 이렇게 찍은 거야.
이거 하나 되게 좋다.
일,
숫자를 읽어. 여기, 여기.
오, 일, 영,
또.
칠, 이, 일.
오, 이뻐, 이뻐. 앉아. 이쁘다. 사진 뿌이. <laughs> 이쁜 표정.
졸리한 표정인데?
이서야, 그건 무슨 표정이야? 이서야, 재밌는 표정 한 번만 해줘. 재밌는 표정. <laughs> 슬픈 표정. 행복한 표정. 화난 표정, 화난 표정. <laughs> 배고픈 표정. 졸린 표정.
표정인데 나 힘든
<laughs> 졸린 표정. 됐어, 뿌이. <laughs> 좀 큰데요. 민수 혼자서 잘 가네. <laughs> 아, 이뻐요. <laughs>
이제 집에 갑니다.
안녕.
안녕.
엔딩.